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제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너무 추워요. 그래서 패딩을 입어야 될 정도로 여기 의정부는 추운데, 그러다 보니까 바깥에 내놨던 식물들을 제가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들여놨거든요. 그래서 한쪽에다가 이렇게 모아놨더니 또 이렇게 많아요. 제가 다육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식물들을 요즘에 국화도 그렇고 이쁜 꽃들이 너무 많은데 더 들이지를 못하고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들만 관리를 해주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, 또 실내로 들이니까 햇볕이 좀 부족하고 저쪽에 창가가 이중으로 창문이 되어 있어 갖고 햇볕이 이렇게 충분히 들어오는 느낌이 안 들어서요. 또 이렇게 생장등을 이렇게 달아놨답니다. 제가 출근하면서 생장등을 켜주고 또 저쪽 창가 쪽은 비치는 햇살에 또 실내에서 따뜻하게 겨울을 나라고 이렇게 안에 다 들여놨어요. 요 아이 자색 사랑초인데 이렇게 꽃을 계속 피워주고 있고요. 실내로 들어오면 요 아이가 엄청나게 옷 자라가지고 정말 볼품이 없어요. 근데 지금 햇볕 쪽에서 이렇게 성장하면서 잎이 지금 현재는 짧은데, 너무 옷자라면 좀 부담되는 그런 아이예요. 장미 허브를 작년에 한 포트 들여가지고 개체수를 늘렸고요. 또 다육도바요님이 또 보내주신 거랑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, 요 아이들이 개체수를 늘려가지고 장미 허브가 화분 4개에 여기 3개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많아요. 그리고 또 너무 수형이 미워서 자르다 보니까 조그만 포트에 또 몇 개가 더 있는데, 요 아이는 한 번 들이면 개체수가 엄청 많이 늘어나 가지고요. 굳이 큰 거를 살 필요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흑진주 페추니아 너무 적심을 많이 했나 봐요. 제가 집에서 키우기 부담스러워 가지고 요 아이는 엄청 커지는 아이인데 적심을 많이 했더니 이렇게 앙상한 모습을 갖고 있는데, 그래도 계속 꽃을 피워줘요 지금. 이렇게. 근데 꽃몽우리가 지금 뭐가 상태가 안 좋은가 봐요. 꽃몽우리가 탐스러운 꽃몽우리는 아니고 조금 작게 이렇게 올라와요. 요 아이는 삽목을 했어요. 여기서 잘라가지고. 제가 식물은 잘 못 키우기 때문에 삽목해서 성공하는 비율이 그렇게 높진 않은데요. 그래도 여기서도 꽃 피워주고 있고요. 요 아이는 마가렛을 봄에 너무 예쁜 색깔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색깔별로 사가지고 키웠었는데 분갈이 하자마자 다 보내고 이렇게 노란색 요 마가렛만 겨우겨우 이렇게 살아가지고 요즘에 또 이렇게 이쁜 짓을 하고 있어요. 꽃을 이렇게 펴주고 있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꽃기린인데 꽃기린이 분홍색도 있더라고요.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였나 봐요. 저는 이렇게 노란색밖에 못 봤는데 작년 겨울에 들여가지고 꽃을 1년 내내 피고 지고 계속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. 요즘에 물꽂이를 이렇게 해놨는데 샤피니아 겹하고 또 아메리칸 블루하고 이렇게 해놨는데도 꽃이 여기 피어있죠. 이 아이들은 개체수를 늘리려고 한 게 아니고요. 너무 키가 커가지고 정리한다고 자르다 보니까 이렇게 꽤 많아요. 그래가지고 뿌리 나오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뿌리 나와도 제가 분갈이 해주면 또 죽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놔봤고요. 요 아이는 개발 선인장인데 요즘에 꽃이 필려나 봐요. 이렇게 잎장 끝에 이렇게 몽우리가 달려 있어요. 요 아이는 꽃이 빨갛게 피는데 작년에 꽃이 폈는데 창문을 좀 열어놨더니 추위에 굉장히 약하더라고요. 꽃이 하루 만에 다 져버렸어요. 그래서 따뜻하게 꽃 폈을 때는 그렇게 관리를 해야겠더라고요. 꽃을 오래 보려면. 이쪽에도 조금 있고요. 그리고 요 아이는 밴쿠버 제라늄인데 이렇게 적심해 갖고 심어놨는데 엄청 잘 자라요. 그래서 이렇게 작은 포트에 이렇게 있고 요 아이는 미나도 적심해서 여기서 성장하고 있고요. 샤피니아는 이렇게 꽃을 펴줬는데 지금 너무 이른 아침이라 이렇게 어무리고 있어요. 이렇게 길어져 가지고 제가 조금 잘라냈답니다. 다 잘라내면 보기 싫어서. 이 아이는 목대가 너무 가늘어 가지고 하엽지면 정말 대책이 없는 그런 아이더라고요. 그래도 꽃은 너무 예뻐요. 겨울 동안에 이제 여기서 요 식물들을 키울 건데요. 따뜻하게 여기서 웃자라지 말고 건강하게 잘 커줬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